역시! 녹화를 안 했었어. 역시! 아, 이거 처음부터 했어야 되는데. 야, 이 녹화를 안 하고 있었어. 아, 님들 이제부터 뭐 방송할 때 저한테 꼭 녹화 버튼 누르라고 말 좀 해주세요. 내가 계속 이걸 까먹는단 말이지. 아, 이거 그래도 초반에 발견했으니까 다행이네. 닐 와츠 박사, 지크문드사의 기술 전문 요원 이렇게 했고, 아, 초반이 살짝 좀 재밌었는데. 화살표 여기로 가라는 건가요? 잠깐, 자동차! 네가 제대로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어. 섬세하기도 하셔라. 와우. 아까 화살표 있는 곳으로 왔거든요? 여기는 어딜까? 안녕. 제가 조, 조종하고 있는 게 로잘린 박사네요. 여기다가 바위를 둔 건 누구야? 어쩌면 이게 보안 대책일지도 모르지. 나 참 이런 걸로 장난칠 시간 없는데. 어떻게든 치워야겠어. 지렛대로 쓸 나뭇가지라도 찾아보는 게... 어... 잠깐만. 들어봐. 이대로 돌아간 다음 바위가 막고 있어서 못, 못했다고 하면 되지. 저거는 천성... 저거는 지천성인 것 같아. 어. 손으로 밀어낸다. 나뭇가지를 찾아본다. 이를 때려치고 집에 간다. 어, 개인적으로는 요 세 번째 게 제일 끌리긴 하는데, 어, 일단 차례대로 해보죠. 예, 이거는 딱 보나마나 왠지 안 될 것 같아요. 안 되니까 이거를 해서 되니까 우선 손으로 밀어낸다. 셋에 간다. 하나, 둘. 뭐야? 뭐죠? 난 아직 손도 어, 염동력 능력자인가? 어. 뭐였지? 바위가 아니라는 건 확실히 알겠네. 마우스 감도가 너무 빠르다. 이제 그만 갈까? 저건 나중에 시간 남으면 찾아보자고. 그러, 그러지. 조작하세요. 너가 뭔데 나를 판단해. 어, 뭐야? 근데 얘네들은 뭐 하러 여기까지 온 거래요? 지금? 시야도 좁아가지고. 어.
미나님 어서오세요. 엄마, 그 사람 들어왔어요. 누가 왔는데? 이 사람이 뭐 그 회장이란 사람인가? 사장? 회장? 어쨌든 은퇴한 다음에 살기 좋은 것이군. 안 그래? 두리번 두리번. 더 좋은 곳도 있을걸? 약은 좋아 싫어? 당연한 거 아니야 멍청아! 바카야로! 오늘 밤도 철야 근무일 것 같지? 역시 그렇겠지. 커피 대접을 해주려나? 닥쳐. 음, 시크해. 노크 노크 노크. 바다, 바다의 파도 소리를 자장가 삼아. 네가 계속 짓거리는 한 여전히 안 들릴 거야. 어? 이거 두고 가? 아, 그렇지. 얼가나 이거 잘 챙겨야지. 이걸 짊어지는 값은 내 수당에 안 들어있는데. <laughs> 인정합니다. 저러라고 지금 저희를 준 거야? 어? 제일 장. 아무한테도 말 안 했지만 항상 저건 등대라고 생각했어. 대사가 많으므로 옆에 물을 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 그래요? 잠시만요. 네, 진짜 물 떠왔습니다. 좋아, 이제 완벽해. <clears throat> 자, 닐 와치 박사님과 에바 로잘린 박사님 맞으시죠? 릴리, 릴리가 누구죠? 여자애구나. 금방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별거 아닙니다. 누가 언제 죽는지는 저희라고 알 수 있을 리가 없으니까요. 환자분의 따님이신가요? 아니에요. 전 간병인입니다. 음, 이렇게 넓은 집에 이 정도 간병인, 아, 간, 간병인, 어, 발음 주의합시다. 그리고 제 아이들, 사라와 톰이라고 합니다. 출퇴근이 가능한 일은 아니니까요. 조니가 저희들 보고 여기서 살아도 된다고 했어요. 그 조니 씨가 우리 고객님이시군요. 조니라고? 왼쪽에, 왼, 왼쪽에 얘도 여자 같은데 여자 목소리로 해야겠죠? 잠깐만요. 혹시 저희 고객님이 꼬마인가요? 그럼 저희 말고 다른 곳을 찾아, 찾으셔야 되겠는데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자기가 그 이름을 좋아하는 거예요. 음, 지금 위층에서 주치의분이랑 같이 있어요. 따라오세요.
자, 그거 들고 얼른 가자. 내 허리가 삐끗하게 되면 꼭 네 앞으로 보상금을 청구하도록 하지. 조작하세요. 이거 들고 장비를 입수했다. 좋아. 내가 이걸 떨어뜨리기 전에 얼른 올라가자고. 위층으로 올라갑니까? 예. 됐다. 갔어. 또 뭔 짓거리를 하려고. 먼저 도착하는 사람의 멜로디를 연주하기다. 시용. 야, 반칙! 네가 다 밀었잖아. 음흠, 안 그랬거든. 흥, 그래봐야 두 음뿐이라 금방 질릴걸. 음, 상당히 좋은 노래로군. 저 애들 나이에 비해 솜씨가 좋은걸? 음, 아주 좋아. 어이, 낭비할 시간도 없다고 말한 건 너잖아? 더불어 놀랍게도 소유, 소운석 정도로 무거운 이 장비를 들고 있는 건 나라고. 알았어, 알았어. 들어가자. 어디로 가라는 거야? 아, 클릭 아니지? 나 세이브 한번 해줍시다. 아, 문이 안 보여. 이거 문이 있는지 어떻게 알아? 의식은 없습니다만 지금 모습을 보면은 끈질기게, 끈질기게 살아있으려 하는 게 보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지만 서둘러 주세요. 설치하실 건가요? 뭘 설치해? 주변을 좀 둘러볼게요. 이 더럽게 무거운 걸 조금 더 들고 있고 싶군요. 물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음... 어? 의학 잡지에서 선별된 책자. 여기 안 들어가지네요. 그림들이 있네요. 절벽 위에 서 있는 등대 그림. 한 여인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어떤 물체를 잇는 그림. 응? 들고 있는 그림이겠죠? 동물로 보이는 것의 그림. 세 사람이 그려진 평범한 그림. 자, 돌아갑시다. 아까 그 환자를 안 봤죠, 저희가?
자, 설치하실 건가요? 기계를 설치한다. 정말 일반 가정 전력으로 충분한 건가요? 음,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저흰 전문가니까요. 이런 제길. 표준과정 진행 제대로 준비들 하고 계세요? 환자의 상태는 어떤가요? 좋지 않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하루 기껏해야 이틀 정도군요. 시간은 충분하군요. 박사님들께서 조니의 소원 이뤄주시는 거죠? 네? 노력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하지만 지금까지 매번 성공했죠. 저흰 잘났으니까요. 그래, 니들 잘났다. 어. 그럼 이분의 소원은 뭐였죠? 소원? 달이요. 달? 츠키데스요. 어. 조니는 달에 가고 싶어 했어요. 미쳤, 미친 게 분명하군요. 안 그래요? 뭐랄까, 할 수 있겠어요? 어떨런지요? 예라는 뜻입니다. 예. 저희 고객님에 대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빨리 신상 정보를 말해놔. 사실 저도 많이 <laughs> 알지는 못해요. 어이가, 없- 어이가 없네. 조니는 괴짜였어요. 제가 여기서 일한 지 이 년 정도 됐는데 그가 말하는 건 정말 드물었죠. 그는 평생을 기술자로 살았고 이 년 전 조니의 아내가 세상을 떠났죠. 자세한 건 알지 못해요. 제가 이 집 신문 배달부였어도 더 많이 알았을 것 같은데. <laughs> 까는 거 보소. 닥쳐. 네 일이나 하고 있어. 네. 아마 집 주변을 좀 돌아보시면 도움이 되는 걸 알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박사님들을 부른 것도 조니였으니까 집 주변을 돌아다닌다고 해도 신경 쓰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음, 그렇겠군요. 좋아, 누가 탐정이 될까? 에바가 아까 그 여자고 닐이 그 깐족거리는 얘네요. 저는 남자기 때문에 어, 에바로 고르겠습니다. 권유는 고맙지만 이 의자에서 엉덩이를 뗄 수가 없는걸. 그렇네, 계속하고 있어. 사라와 토미가 집 주변을 안내해 줄 거예요. 아이들은 아래층 피아노 주변에 있을 거예요. 조작하세요. 아, 이거, 이거 방, 마우스 방향, 마우스로만 안 해도 되고 이거 방향키로도 할 수 있네요. 기다려요. 이쪽으로 좀 오세요. 아, 어쩌란 거야? 드릴 게 있습니다. 아, 이거 꼭 마우스를 클릭 안 해도 스페이스바로 이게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자, 이걸 받으세요. 원격 환자 상태 표시기를 입수했다. 이걸로 조니의 현재 상태를 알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마침 부탁드리려던 참이었죠. 뻥치네. 어. 이제부터 메뉴 화면에서 조니의 심장박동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뉴 화면? 아씨, 근데 또 이거 하려면은 마우스 오른쪽 해야 되거든요? 어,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구나. 오케이. 좀 불편하더라도, 어, 이렇게 해봅시다. 마우스로 합시다. 왜 그래요? 주변을 안내해주겠니? 이렇게 좋은 노래를 방해하는 건 예의가 아니죠. 네. 하지만 전 예의 없는 놈이니까. 예. 사라랑 토미 맞지? 어머니께서 너희한테 집 주변 안내를 받으라셨어. 그래요? 안내해드릴 수도 있어요. 드릴 수도? 이것들 봐라. 저희한테 뭔가 콩고물이 떨어지진 않을까? 그런 거죠. 어떻게 생각해, 토미? 응, 응. 으흐, 뭘 원하는데? 그러니까 십조 원이요. 미친 거 아니야? 지금 나한테 당장에 천만 원도 없는데. 아니면 엄마가 숨겨놓은 사탕 같은 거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사탕을 찾으라는 거지? 어. 우리 손이 안 닿는 높은 찬장 맨 위에 커다란 막대 사탕이 있어요. 부엌에 있어요. 엄마가 우리 착한 일 할 때만 준다고 했어요. 가져다 주면 집 주변을 구경시켜 드릴게요. 어때요? 그게 <laughs> 어, 이거를 하면은 어, 상, 어, 이게 얘네들이 삐질 것 같거든요. 음, 일단 얘네들의 호, 호감도를 올려놓는 게 일단 좋습니다. 좋아, 가져와 줄게. 부엌은 계단 바로 옆에 있는 문이에요. 잘 부탁드려요. 여기, 여긴가? 어, 여기 화장실인데? 뭐, 뭐야 저건? 아, 이게 끄고 켤 수 있구나. 내 전, 우리 집 전기도 아니고 뭐.
어우, 순간 순간 존이 심장 멈춘 줄 알았네. 부엌은 저쪽이야. 여기라며. 여긴가? 여기 아까 화장실 아니었나요? 여긴, 여기 말하는 건가? 여기 안 돼. 안 들어가죠? 네, 독특한 프로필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학원 네, 잘 다녀오세요. 여긴가? 아, 여기다. 저기 막대 사탕이 있군. 조작하세요. 이런 거는 저 알고 있습니다. 이게 뭐 의자 같은 거를 옮겨서 하는 건데, 어? 아, 방금 무슨 말풍선이 나왔는데 제가 못 읽었거든요. 연타한다고? 뭐였죠 방금? 다른 방법이 필요해 였지 싶은데. 어... 커피 어쩌고 한 것 같다고? 커피? 어... 아, 뭐야 이게. 어? 아, 이렇게 클릭만 해도 저절로 상호작용이 되네요. 막대 사탕을 입수했다. 칼로리 무지하게 많겠네. 역시 여자라 그런가? 칼로리에 상당히 신경 쓰는구만. 자, 너희들의 콩꼬불 가져왔단다. 조금, 조금 된 막대 사탕. 지금 바로 집 주변을 보여준다면 여기다 재채기는 안 할게. 어, 좀 쪼잔하네요. 어. 그래, 그럼 어디부터 가볼까? 어, 저요, 저요. 지하에 재밌는 곳이 있어요. 나 거기 싫어. 재밌다는 게 무슨 뜻이야? 보면 알아요. 거긴 괴상해요. 띠용. 하지만 거길 들어가면 열쇠가 필요해요. 할아버지가 서재에 있는 책 속에 열쇠를 숨겨뒀어요. 서재? 아까 저기가 그거였고, 여기, 여기, 여기겠죠? 여기가 서재겠죠?
여기가 서재예요. 재밌는 방으로 들어가는 열쇠는 위쪽 책장에 제일 두꺼운 책에 있어요. 왜 이렇게 어둡니? 불 좀 켜자. 여기, 여긴가? 해뜰녘 따사로운 햇빛에 어, 어떤 이런 이러한 이야기 어, 읽는다. 내년에나 보자. 어? 바로 얻었네. 종이접기를 여행하는 순례자를 위한 안내서. 그래, 이러한 내용입니다. 종이접기 장인이 되기 위해선 마흔두 번 접어서 완성해야 한다. 음, 대충 이런 거구나. 좋아, 열쇠를 입수했군. 가자구. 지하에 있는 재밌는 곳에 들어갈 수 있어요. 네, 그림 그리는 사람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네, 생방 처음 오셨구나. 네, 좋아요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강, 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재밌는 곳에 들어갈 수 있어요. 화살표. 어둡구만. 여기가 지하실이에요. 여기서 술래잡기 하고 놀아요. 발이 걸려 넘어질 수도 있으니 불을 켜세요. 너희들이 좀 키면 안 되냐? 문은 잠겨있다. 방열쇠로 문을 열었다. 헉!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가기 전에 좀 여기 좀 살펴볼게요. 상자는 잠겨있다. 어? 먼지 쌓인 책들로 가득하다. 내 예상에는 어, 저 안에 들어가면 무슨, 무조건 무슨 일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능한 여기 볼 수 있는 건 다 보고 갑시다. 잠겨있다. 뭐 다 잠겨있어? 긴 글은 <laughs> 싫어하는 투틴님 멋지다. 어, 저는 진짜 중요한 거 아니면은 저는 절대 다섯 줄 이상 안 읽습니다. 처음과 끝만 보는 타입이에요. 어? 동굴에 들어온 것 같아. 오, 씨, 깜짝이야. 뭐야? 저 뭐야, 고라파덕인가? 저 이, 이 고라파덕 같은데요? <laughs> 아이고, 고라파덕이 아니구나. 어. 오리너구리 봉제 인형. 니엘에게 보여주면 재밌을 것 같은데 마침 딱 좋은 크기고. 아, 아 뭐야, 둘 다 어쨌든 건드려야 되잖아. 아, 이거 참. 쓰러뜨린다, 챙긴다. 툭, 오잉?
뭔 차이죠? 고장난 뮤직박스. 여기 지금 위에 토끼 같은 것들 때문에 못 가요 지금. 종이를 접어 만든 토끼. 왠지 이 상태로 두면은 왠지 뭔 일이 있을 것 같은데. 저 오리 너구리를 니리에 보여줘야겠어. 아, 어차피 가져가야 되는구만. 세우고 가져갑시다. 봉제 인형을 입수했다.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소중한 좋아요 고마워요. 어때요? 너희들 이 토끼들에 대해 뭔가 아는 게 있니? 전혀요. 할아버지는 이 안에 절대로 들어가지 말라고 했으니까 저희도 말한 적이 없어요. 더 많은 것도 있어요, 진짜로. 어딘데? 버려진 등대 안에요. 절벽 아래로 내려가면 있어요. 가볼래요? 저희, 저한테 열쇠 있어요. 당연히 거기도 들어가지 말라고 하시지 않았니? 맞지? 히히! 역시 순수한 어린이들. 너희들을 니네 집에는 데리고 가면 절대로 안 되겠군. 그래서 등대 보러 갈 거예요? 글쎄, 밖은 꽤 추울 텐데 어쩔까? 인생은 모험이라고 했습니다. 모험이라고 하였으니 저 한번 세이브 없나? 아씨, 하필 세이브가 없어. 세이브 있었으면 둘 다 해봤을 텐데. 가봅시다. 알다시피 그래, 가보면 더 자세히 알 수 있겠지. 가자. 이구요. 밖으로 나가야겠죠? 일단. 어, 여기, 여기 아닌가? 잘못 들어왔다. 저 새는 왜 쫓아오는 거야? 깜짝이야, 쫓아오는 줄 알았네. 여긴가? 여기구나. 저기 있어요. 여길 내려가려면 남쪽으로 삥 돌아가야 돼요. 아, 나 길친데. 낙하산을 안 가져왔으니까요. 아, 나 이거 길을 어떻게 찾아야 될지 모르겠어. 한 번에 찾으면 다행이지만. 여기는 길이 없나? 남쪽으로 빙 돌아가야 된다고? 저 짝으로 길이 나 있는 것을 보아하니 이쪽인 것 같은데 내가 착각한 건가? 여기가 아닌 듯하군. 여기도 아닌 듯해.
무조건 내려가야겠어. 어? 저, 저 짝이 길인가? 아, 여긴가? 여기 있다! 뭐? <laughs> 내 탱탱볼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아, 어차피 싸구려였잖아. 절대로 안 잃어버릴게. 숨겨놓고 올게요. 눈 감아요. 어, 그럴 시간은 눈 떠도 돼요. 알았어. 그럼 이제 등대로 가자. 이쪽은 아까 다리 쪽인데, 어, 여기구나. 어, 안 되는데? 연기 난다. 어? 저 차를 들이박은 바보는 누구예요? 내가 한 거 아니야. 꽤 어두워졌네. 너희들 안 무섭니? 전혀요. 이걸로 롤플레이 할 수 있어요. <laughs> 뭐? 토미는 겁나게 센 기사고 저는 강력한 마법사예요. 마왕을 무찌를 거예요. 멋지네. <laughs> 아줌마도 같이 할래요? 여기서 상당히 아줌마라는 단어에 빡친다는 것을 제가 예상해 보겠습니다. 음, 예상 웬걸? 할 마음이 없었어. 잘 보기나 하라고. 다람쥐를 친 게 누구예요? 그것도 나 아니야. <laughs> 무조건 지한이래. 여긴가? 우와, 다, 다램쥐는 뭐야? 다램쥐는 뭐야? 다람쥐는 몰라도 다램쥐다. 아니, 무시무시한 다람각하? 으잉? 뭐 싸워야 돼요? 괜찮아. 얘들아, 애들아, 내가 지켜줄게. 뭔데 이거? <laughs> 뭐야? 아니 뭐 이렇게 싸워, 다람쥐랑 싸워야 됩니까 이러고? 공격. Volcano 점프킥. Volcano 점프킥. 겁나 크게. 복잡한 끝이다. 다람각하. 아! 그만 더 엄마한테 동물학대한다고 말할 거예요. 그래요. 엄마 경찰 부르실 거야. 난 그러니까 진짜 하려던 게 롤플레잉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니? 부끄러운 줄 아세요? 어, 어린애들한테 픽폭 당해버리기? 제 이름은 테디라고 하자. 응? 잊어주렴. 여기로구만.
빰빰 빰 빰. 기다려봐. 저건 뭐야? <clears throat> 비석인가? 리버 이 와일즈를 기리며. 리버 와일즈. 이 사람이 존 씨의 부인이니? 글쎄요. 얼른요. 저기가 등대예요. 음. 상당히 높은 등대로구만. 음. 여기에요. 옷을 입은, 어, 옷, 옷 입고 있는 것 같다. 색종이로 접은 토끼. 잘 만들었네요, 되게. 어라, 저번 주에 왔을 땐 저거 없었잖아. 어, 맞아. 조니가 쓰러지기 전에 한번 왔다 갔었나봐. 색종이로 만들어진 건 이거 하나뿐. 그렇지? 그나저나 이거 잡으려면 꽤나 고생 좀 해야 될 것처럼 생겼는데 취미생활인가? 어, 내 전화야. 내일이네. 준비 다 됐어? 알았어. 바로 갈게. 벨소리 왜 이리 무서운 거였어요? 괴물들이 겁나서 도망치게 만들거든. 자, 돌아가자. 종이 토끼를 입수했다. 이걸 왜 너가 가져가?